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이야기할 때 신의 게임기로 불리는 피씨를 빼놓을 수가 없죠. 피씨는 내 맘대로 옵션 설정이 가능한 데다 모드나 유저 한글 패치 같은 부가적인 장점에 성능에 따라선 최고의 퍼포먼스도 가능해서 콘솔과 비교했을 때 뭐 여유만 있으면 가장 좋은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여유라는 게 모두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적당한 성능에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이 덜한 콘솔로 즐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도 그럴 게 현재 가장 낮은 등급의 최신 그래픽카드인 사공육공만 보더라도 보통 사십만 원이 시작가인데, 만약 유부 게이머라면 콘솔조차 아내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부담이 되는 게 현실이라서 요즘 콘솔 가격의 몇 배에 해당하는 피씨를 구매한다는 건 고민에 고민을 또 해도 선뜻 사기가 어렵죠. 오른 물가에 비해 사람들의 지갑 사정도 좋지 않은 것도 문제고요. 하지만 게임을 그만둘 게 아니라면 콘솔이든 피씨든 구입을 해야 하는데, 이때 나에게 맞는 선택을 위해 필요한 건 선택과 집중이라고, 버릴 건 버리고 꼭 필요한 부분에만 포커스를 맞춰 피씨를 구성하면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피씨로서 가족들을 설득하기도 쉽고, 실제 금액도 콘솔 가격에 약 십만 원 정도만 더하면 콘솔과 비슷하거나 더 좋은 성능의 피씨를 구비할 수 있기 때문에 쓸만한 게이밍 피씨를 마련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당연히 피씨라서 게이밍 말고 단순한 작업이나 영화 감상 같은 확장성이 좋은 것도 장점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약 팔십만 원, 정확히는 칠십팔만 원에 맞춘 피씨로 최신 대작 게임을 돌렸을 때 얼마나 안정적이고 좋은 품질에서 즐길 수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참고로 해당 피씨의 견적은 확장성이랑 높은 성능보다는 가격 부담을 최대한 낮추는 데 기준을 둔 세팅이며, 동시에 현재 보편적인 게이밍 환경인 콘솔과 비교했을 때의 성능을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테스트에 사용한 피씨 구성품은 모두 내돈내산이며 사용한 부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피유는 보급형 피씨를 구성할 때 현재 가성비 갑으로 평가받는 녀석이죠. AMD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을 구매했는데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 딱히 대체제도 없고 이 정도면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메인보드는 아수스의 에이 오이공 엠 에이 투 모델로 그래픽카드 슬롯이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인데 현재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이 대중화된 시점에서 삼 점 영을 고른 건 일단 가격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고, 두 번째는 선택과 집중이라고 그래픽카드의 비용을 더 투자하기 위해서 가장 가격이 낮은 삼 점 영 보드를 선택했습니다. 참고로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이랑 삼 점 영은 대역폭의 차이로 약간의 성능 저하가 발생하지만 현 시점에서 실제 게임 내 프레임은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돈에 여유가 있다면 몇만 원을 더 보태서 확장성이 더 좋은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으로 가는 게 좋지만, 저는 팔십만 원이 넘지 않는 피씨를 목표로 했고 실제 삼 점 영으로 했을 때 성능 저하가 체감적으로 심한지도 궁금해서 가격이랑 여러 사항을 고려한 끝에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 보드를 선택했습니다. 램은 대표적인 시금치 램이죠. 삼성의 디디알포 삼천이백 팔 기가 두 개를 넣어 총 십육 기가로 구성을 했고, 에스에스디는 컬러풀사의 씨엔 육백 오백 기가 모델로 티엘씨 방식의 디램까지 탑재했음에도 오만 원 이하라는 합리적인 가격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래픽카드, 이것 때문에 보드를 삼 점 영으로 선택했는데 앞으로 나올 게임을 고려하고 콘솔 게임과 같은 대작 게임을 생각했을 때 최신 그래픽카드인 기가바이트의 RTX 사공육공 윈드포스를 선택했습니다. 가격을 콘솔하고 비슷하게 맞출 생각이었다면 지티에스 일육육공 슈퍼를 선택했거나 아니면 RTX 삼공육공도 생각을 했을 텐데 이 둘을 제외한 핵심적인 이유는 둘 다 엔비디아의 최신 그래픽 upscaling 기술인 디엘에스에스 쓰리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초기의 디엘에스에스는 그 편차가 크지 않았지만 쓰리에선 사용 유무에 따른 그 편차가 커서 안정적인 게이밍 성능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만큼 RTX 사공육공에 가장 많은 비용을 투자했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쿨맨 포커스 투 오백 와트로 ETA BRONZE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요. 라이젠 오천육백이나 RTX 사공육공 모두 전력 소모가 많지 않은 저전력 제품이라서 이 정도의 용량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PC 케이스는 몬스타가츠의 엑스 삼이공 엠을 선택했는데 다른 케이스는 기본으로 제공하는 쿨링 팬의 개수가 적어 쿨링 팬을 따로 구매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엑스 삼이공 엠은 가격도 높지 않은 데다 알지비 쿨링 팬을 네 개나 기본으로 제공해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조립 후에 보면 깔끔해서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사용한 비용은 총 칠십팔만 팔천오백육십 원인데 이 가성비 피씨는 콘솔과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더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테스트한 게임들은 현재 게임 시장에서 주류 장르이면서 콘솔 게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작 게임들이죠. 하드웨어의 성능을 많이 요구하는 오픈 월드 게임들로 채웠고 유명한 호그와트 레거시부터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엘든링 이 세 개의 작품들을 선정해서 진행했는데요. 첫 번째 테스트 게임은 호그와트 레거시로 최상 옵인 울트라 모드에서 테스트를 진행했고 포케이에서 평균 육십일 프레임, 큐에이치디에서 평균 백십오 프레임, 풀에이치디는 평균 백육십팔 프레임을 보여주는데 이게 피에스 파이브에서 품질 모드가 포케이보다 살짝 낮은 천팔백 해상도의 삼십 프레임, 성능 모드는 큐에이치 해상도의 육십 프레임으로 기동되는 것과 비교해서 RTX 사공육공은 대략 두 배 정도 높은 프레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런 큰 차이는 RTX 사십 시리즈에서 프레임을 뻥튀기 시켜주는 디엘에스에스 쓰리에 의한 차이 때문인데요. 그래서 최신 triple A급 대작 게임들을 할 때 특히 디엘에스에스 쓰리를 지원하는 게임들을 플레이할 때는 RTX 사십 시리즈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게 프레임을 뽑아내는 데 있어 훨씬 더 유리합니다. 다음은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테스트로 ray tracing 울트라 옵션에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포케이에선 평균 삼십삼 프레임으로 플레이하기 어려울 정도였지만 투케이에선 평균 육십구 프레임, 풀에이치디에선 평균 구십 프레임으로 투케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을 보여주었고, 다만 화면의 움직임이 많은 일 인칭 시점의 게임이라 육십 프레임으로도 부족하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이럴 때 알티를 끄면 투케이에서 평균 구십 프레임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알티를 끄고 플레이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참고로 피에스 파이브에서는 알티와 퍼포먼스 두 개의 모드가 존재하는데요. 알티 모드는 투케이 가변 해상도의 삼십 프레임, 퍼포먼스 모드는 포케이 가변 해상도의 육십 프레임으로 구동이 되며 피에스파이브의 퍼포먼스 모드는 해상도의 변동폭이 너무 커서 피씨와 비교를 하기에는 부적절하고 알티 모드를 기준으로 비교하자면 피에스파이브는 투케이에서 삼십 프레임, RTX 사공육공 피씨는 투케이에서 육십구 프레임으로 앞선 호그와트 레거시처럼 거의 두 배 가까운 성능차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당연한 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역시 디엘에스에스 쓰리를 지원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은 올해 확장팩의 발매를 앞둔 현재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오픈 월드 게임 엘든링의 테스트입니다. 포케이에선 평균 삼십구 프레임으로 아쉬운 수준이지만 투케이만 가도 평균 육십 프레임이 나오는데요. 특이한 건 풀에이치디에서도 평균 육십 프레임밖에 나오지가 않는데 이건 엘든링이 육십 프레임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피에스파이브로 엘든링을 플레이할 때는 품질 모드가 포케이 해상도의 사십오 프레임, 프레임 모드가 가변 포케이 해상도의 육십 프레임으로 구동이 되며 앞서 두 게임과 비교해서 피씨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건 엘든링이 디엘에스에스 기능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지 않는 게임에서는 피에스파이브와 RTX 사공육공을 장착한 피씨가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반대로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는 게임들에선 피씨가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사 년 전에 출시한 피에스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X가 출시할 때 포케이 게임기로 홍보를 했지만 현실은 포케이 삼십 프레임도 버거운 데다 upscaling이 많고 육십 프레임인 경우에는 큐에이치디 혹은 풀에이치디인 경우도 있어서 아직 포케이 게이밍 시대는 도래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아직 그 언저리에 머물고 있는 수준이랄까? 그래서 포케이 게이밍이 목표가 아니라면 이번에 제가 테스트한 성능의 피씨는 콘솔과 비슷하거나 상황에 따라선 오히려 더 좋은 환경에서 플레이가 가능해서 최신 triple A급 게임들을 가격적인 부담을 내려놓고 즐길 수 있습니다. 사실 포케이 게이밍 환경에서 육십 프레임 이상으로 즐기려면 못해도 최소 RTX 사공칠공 이상의 그래픽카드가 필요하고 현재 사공칠공의 가격이 약 팔십만 원 정도니까 그래픽카드의 가격만 해도 사공육공의 두 배가 넘는 데다 콘솔 기기는 구입하면 끝이지만 피씨는 콘솔과 달리 하나의 부품을 업그레이드하면 다른 부품들도 그에 맞춰 등급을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씨피유, 메인보드, 램, 쿨러, 모니터까지 지금보다 더 비싼 녀석들을 써야 하고 이렇게 되면 이백만 원 정도는 가볍게 날아가 버리죠. 그리고 돈을 투자한 만큼 시각적으로 느껴지는 체감적인 변화가 가장 중요한데 실제로 각 해상도별 차이를 보면 이미지를 확대했을 경우 포케이 해상도가 더 깔끔한 그래픽을 보여주긴 하지만 이건 제가 구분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확대해서 그런 거지 우리가 보는 건 확대가 아니라 확대 전의 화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선 큐에이치 해상도로 해도 차이가 나서 못할 정도로 심각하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실제 콘솔 유저들은 upscaling이 된 큐에이치디로 즐기는 게 보편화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건 이미 데이터로도 증명이 되는 게 스팀에서 제공하는 하드웨어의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 가장 많은 오십팔 점 팔 퍼센트의 사람들이 아직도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을 즐기고 있으며 큐에이치디는 십팔 점 구 퍼센트, 포케이는 겨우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이라서 현재까지도 풀에이치디 해상도가 피씨에서 메인이며 이제 겨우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추세이죠. 그래서 남들보다 많은 돈을 투자해서 최고의 환경에서 게임을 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면 제가 샘플로 보여드린 견적만으로도 기존에 나온 대작 게임들은 물론이고 앞으로 나올 대작 게임도 포케이만 욕심내지 않으면 무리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새로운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게이밍 장비와 관련된 재미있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